요소수로 한방 먹은 한국경제, 이번에는 마그네슘인가? 요소수 사건도 알고 보면은 결국 석탄 부족 문제가 시초가 된 거거든요. 중국은 전기료 격차가 굉장히 심한 나라입니다. 동부도시는 한국보다 약간 더 비싼 편이고 서부 지역은 저렴한 석탄 그리고 풍부한 수력발전 때문에 전기료가 매우 저렴해요. 그래서 전기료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보통 신장 지역, 쓰촨, 바오산, 내몽골 지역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부분 생산을 하고 있는 마그네슘도 문제가 되는데요. 중국에서 지금 마그네슘을 팔십오 퍼센트 이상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에 석탄이 부족하니까 화력발전을 줄여야 되고 당연히 또 전기도 부족한 상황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전기를 많이 먹는 산업부터 규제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석탄을 중심으로 하는 산업들이 그런 산업들인데 공급량을 지금 강제로 줄이고 있는 실정이죠. 마그네슘 공장 가동률이 전달 대비 십일 퍼센트 줄어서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마그네슘 제련소가 몰린 지역이 이제 중국에서 산시성이라는 지역인데 여기가 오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할 거예요. 오십 곳 중에서 서른다섯 곳에 올해 말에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은 열다섯 곳도 이제 생산량을 절반으로 줄여라 명령을 내렸으니까 마그네슘이 급속도로 부족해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에너지 소비 제한 조치 때문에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 좀 에너지가 좀 풀리고 나면 다시 제한이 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아있는 마그네슘이 올 겨울을 버텨주느냐 못 버텨주느냐가 마그네슘 부족 문제가 나온다는 거고, 이 마그네슘 부족 문제가 장기적인 게 아니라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생산량을 줄이니까 가격은 몇 배씩 오르는데요. 연초 대비 마그네슘이 세 배 올랐고요. 리튬이 네 배 올랐고 희토류 두 배 올랐고 알루미늄이 일 점 오 배 올랐습니다. 앞으로 나중에 리튬 문제도 나올 것 같고요. 희토류 문제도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마그네슘은 주로 합금으로 만들어서 활용해요. 마그네슘이 금속 중에서 가장 가벼운 재료입니다. 이 밀도가 일 점 칠사인데 철의 사분의 일 수준이고 알루미늄의 삼분의 이 수준이니까 굉장히 가볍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방열성도 좋아요. 전자파 차단 성능도 좋아요. 그러니까 대체할 만한 물질도 많지 않습니다. 자동차 휠 같은 자동차 부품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고, 휴대폰, 노트북 같이 전자파를 좀 차단해야 되는 전자기기 케이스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분야 외에도 뭐 건축이라던가 의료, 레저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은 자동차 문제뿐만 아니라 산업 전방위로 퍼질 수 있다는 거죠. 국내 자동차 회사 같은 경우는 마그네슘 재고가 올해 연말까지 있습니다. 이게 공급 부족이 길어지게 되면은 내년부터는 공장이 멈출 수 있다, 이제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석탄이 부족하다는 표면적인 목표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내년 이월에 올림픽이 있어요. 동계올림픽이. 그래서 공기를 깨끗이 하기 위해서 임시방편적으로 정책을 펼치는 거다, 이런 말도 있고, 아니면 지금 올림픽을 보이콧하는 나라들이 많아서 어떤 일종의 메시지를 던지는 거다, 너네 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걸 수 있다는 말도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내년 삼월부터는 공급이 좀 원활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이제 메탈실리콘인데요. 메탈실리콘은 뉴스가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메탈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실리콘의 원재료가 되는 거고요. 규소입니다. 반도체 웨이퍼를 만든다던가 태양광 재료인 폴리실리콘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한데 중국에서 전 세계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메탈실리콘을 이제 중국에서 생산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메탈실리콘을 만드는 가격 비중에서 전기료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요. 그러니까 메탈실리콘 공장 같은 경우는 전기료 때문에 저렴한 지역으로 가야 되겠죠. 폴리실리콘도 전기료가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폴리실리콘이 있는 위치, 메탈실리콘이 있는 위치가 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메탈실리콘 가격이 세 달 전 대비 지금 이백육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아까 말했던 것들보다 훨씬 더 지금 상태가 심각하죠. 처음에는 메탈실리콘 가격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을 재료로 하는 폴리실리콘이라던가 유기실리콘 가격이 더 오르면서 관련주들, 합성규업이라는 회사들, 호신실리콘, 오씨아이, 케이씨씨 이런 주식들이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 침체 우려가 벌어지는 바람에 최근 한 달 정도는 하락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가 아니라 이제 호황이 될 거라는 예측이 나오게 되면은 이 가격들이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오씨아이는 이 메탈실리콘 가격 상승세가 도저히 심상치 않다라 판단했는지 아예 메탈실리콘은 직접 생산하겠다, 아니면 합작법인을 만들어서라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자체 조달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오씨아이의 폴리실리콘 공장은 이제 말레이시아에 있는데 이 지역이 수력 발전으로 인해서 중국 신장 지역만큼 세계 최저의 전기료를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폴리 생산량을 삼만에서 칠만까지 늘리겠다라는 말을 했으니까 이 지역 메탈실리콘 공장은 매출 성장이 좀 기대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메탈실리콘 뭐 관련된 거 어디 투자할 수 있냐고 했을 때 우리가 말레이시아 주식을 사긴 좀 힘들고, 가능성 중에 하나는 아세아 시멘트가 말레이시아의 메탈실리콘 공장 에이에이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인수해서 지금 계열사로 계속 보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좀 문제가 많아요. 중국의 원자재 의존도가 높은 물질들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돼요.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의존하고 있고, 수산화 리튬이 팔십사 퍼센트, 산화 텅스텐 같은 경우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으로 의존을 하고 있다. 만약에 여기서 수입을 못하면 산업 전체적으로 위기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도 수산화 리튬을 이천이십삼 년에 공장 완공을 하는데 이때 양극재 생산을 위해서 자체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될 거냐? 다변화를 해야 돼요. 기업들도 어차피 공급처 다변화를 할 거고, 그러면은 그 다변화되는 공장들 중에서 수혜를 보는 기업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제일 잘 아는 지역들 위주로 지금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제 뭐 베트남이라던가 태국이라던가 인도네시아 이 세 개 지역에 관련 공장들이 많을 거거든요. 분명 이제 중국에서 한 방 매겼기 때문에 저라도 아예 뭐 베트남이라던가 인도네시아라던가 이런 공장들한테 더 증설해라, 내가 더 투자를 해줄게, 뭐 합작법인 하나 만들어서라도 충분히 증설하자. 배터리 회사들이 양극재, 음극재 공장들을 더 증설하는데 투자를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가서 공급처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대자원 전쟁 시대가 벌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럼 베트남에서 이런 걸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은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뭐 중국 내 기업들이 투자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살아남는 기업은 시장 점유율이 증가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을 보는 거죠. 이제 뭐 엎어질 것들 다 엎어지고 나서, 그리고 가격도 상승했기 때문에 매출도 증가하고 마진율도 좋아지고 살아남는 기업은 괜찮을 것이다. 아니면 아예 완전히 다르게 생각해서 미국조차도 중국에서 자원 공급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미국도 손을 끊고 자체 공장들에서 물량을 조달할 가능성이 높겠죠. 미국이나 캐나다나 멕시코 쪽에서도 이런 관련된 기업들이 있다고 그러면 미국 시장을 바라보고 봤을 때 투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그냥 몇 가지 기업들을 여섯 개 정도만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캐나다의 마그네슘 회사가 하나 있어요. 웨스턴 마그네슘이라고 있는데 이름 자체가 마그네슘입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이죠. 근데 우리가 캐나다 주식을 투자할 방법이 없다라는 점. 아, 요게 좀 아쉬워요. 할 수는 있어요. 이제 증권사 가서 오프라인으로 캐나다의 땡땡땡 회사를 사달라라고 해서 이제 전화로 주문한다던가 뭐 방문해서 주문하는 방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데 수수료가 좀 비싸긴 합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빈디엔 인산염이라 그래서 이제 인산염이랑 마그네슘 비료를 하는 이제 베트남 주식이에요. 퍼가 열일곱 배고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앞으로 인산염도 굉장히 부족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브라질 그 광 인산염 회사인 발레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발레 같은 경우는 철이랑 니켈을 많이 생산하는데 인산염도 하더라고요. 앞으로 다음 쇼티지는 여기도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콩 주식 중에서 가서국제홀딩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마그네슘 합금 매출이 삼십 퍼센트가 되는 회사예요. 주로 거래처가 중국이 사십일 퍼센트, 미국이 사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그네슘 부족이 벌어졌을 때 이 회사의 주가도 상승이 기대가 되죠. 지금 퍼가 육 점 이 배, 배당이 사 점 육 퍼센트인데 주가가 최근 들어서 진짜 한 달 사이에 몇 배가 올랐어요. 이건 또 투자를 조금 유의하긴 해야 됩니다. 알루미늄 합금 매출 비중이 사십이 퍼센트인 곳도 있는데 여기가 운해 특수 금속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제 뭐 마그네슘이 부족해지고 알루미늄도 좀 곧이어서 그런 뉴스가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하면은 여기 주가도 움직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퍼가 서른네 배가 되고 배당이 적어서 조금 매력이 아주 뭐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족해질 만한 이제 희귀 금속들도 많은데 니폰 텅스텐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텅스텐 회사입니다. 일본에 시총이 좀 작긴 해요. 그리고 강봉 리튬이라는 중국의 회사가 있는데요. 수산화 리튬 의존도가 팔십사 퍼센트다 보니까 중국에서 살아남는 리튬 회사들, 좀 거대한 리튬 회사들은 이제 오히려 수혜가 될 수도 있어요. 경쟁사가 이참에 다 문을 닫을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는 수산화 리튬도 판매를 하지만 마그네슘 합금도 판매를 합니다. 리튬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예요. 퍼가 사십이 배고 주가가 막 아주 많이 오르는 형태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도 찾아보시면은 아, 나중에 희토류 부족 문제들, 뭐 인산염 부족 문제, 마그네슘 부족 문제, 나머지 금속 부족 문제들 벌어졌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내가 리스크 헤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투자를 보면 미국 투자만 하겠다, 한국 투자만 하겠다 이렇게 양분화되어 있는 형태가 많은데 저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라 그래요. 그냥 돈의 흐름에 맞춰서 괜찮은 국가에 그런 기업이 있으면 국경을 가리지 말고 투자하면 된다, 이런 주의라서요. 앞으로도 좀 다양한 주식들, 제가 그동안 생각해보니까 베트남 주식, 태국 주식, 인도네시아 주식을 별로 소개를 안 한 것 같아요. 나중에 계속 소개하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